안녕하세요. 꼬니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홀로그램 모빌 중 크리스탈 골드 디자인으로 모빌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주재료인 홀로그램 칩을 꺼내 볼게요. 홀로그램이라는 이름처럼 햇빛을 받으면 각도에 따라 다르게 반짝거려요. 이제 모빌의 포인트가 될 재료를 소개할게요. 반짝거리는 크리스탈은 총 3개의 모양으로 들어있어요. 아래 위로 구멍이 뚫린 크리스탈 구슬 두 가지 사이즈와 한쪽에만 구멍이 뚫린 물방울 크리스탈이 있어요. 재료를 먼저 배치해 본 후 모빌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. 자유롭게 만들고 싶은 분들은 꼬니처럼 즉흥적으로 끼워서 만들어도 된답니다. 총 6개의 줄을 만들 수 있는 양의 재료가 들어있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줄에 재료를 끼워 볼게요. 보다 튼튼하게 고정할 수 있는 고정볼을 함께 보내드리지만 만약 롱 노즈 같은 공구가 없다면 매듭으로만 마무리해 주셔도 충분합니다. 꼬니는 오늘 고정볼을 사용해서 마감해 볼게요. 낚시줄 하나를 넉넉한 길이로 잘랐다면 고정볼 하나와 맨 아래 오게 될 물방울 크리스탈 하나를 끼워주세요. 크리스탈 구멍에 통과된 낚시줄을 다시 고정볼에 끼워주세요. 그리고 롱 노즈로 고정볼을 꾹 눌러주세요. 두 번째 장식부터는 매듭으로만 끼워줄게요. 적당한 거리를 가늠해보고 매듭을 지어주세요.
계속해서 만들어 볼게요. 크리스탈 구슬은 매듭 없이 끼우기만 해도 돼요. 줄 하나가 완성되었어요. 나머지 줄 5개도 끼워줄게요. 6개의 줄을 다 만들었다면 이제 골드링에 걸어줄 거예요. 이때도 고정볼을 누를 공구가 없다면 매듭으로만 고정시켜주세요. 꼬니는 고정볼로 마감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낚시줄에 고정볼을 끼우고 골드링을 한 바퀴 돌아 다시 고정볼에 통과시켜주세요. 처음에 물방울 크리스탈을 고정시킨 방법과 같아요. 낚시줄을 당기면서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고 롱노즈로 고정볼을 꾹 눌러주세요. 다른 줄도 같은 방법으로 골드링에 달아주세요. 이제 골드링에 가죽끈과 골드볼을 달아줄게요. 먼저 가죽끈 하나를 집어 반으로 접어주세요. 고리가 생긴 가죽끈 끝을 골드링에 감아서 반대편 가죽끈 끝을 넣어주세요. 끈을 쭉 잡아당기면 매듭이 완성돼요. 이 매듭을 소매듭이라고 불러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세 개의 가죽끈을 모두 골드링에 감았다면 끈 끝을 모두 모아 골드볼에 끼워주세요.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균형을 잘 잡은 후에 매듭을 지어주세요. 첫 매듭과 적당한 간격을 두고 두 번째 매듭을 묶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고리가 생겨서 편하게 모빌을 걸 수 있어요. 이렇게 크리스탈 골드 홀로그램 모빌이 완성되었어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